안녕하세요, 건우입니다. 십육 점 사 패치 이후에 일 티어 덱을 좀 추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져와 봤는데, 저번 패치 때 이제 팔 레벨에서 reroll 계속 치면서 사 코스트 삼성 각을 보는 전략이 계속 유효하게 작용을 하고 있었는데, 그래도 이번 패치로 구 레벨 가는 경험치가 좀 줄어들면서 좀 너무 과했었는데 지난 패치에 그래도 이제는 좀 줄어들었다. 그래도 확률 자체는 변화, 변한 게 아니다 보니까 일 등 플랜으로 사 코 삼성 각은 계속 봐주시면은 좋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덱 추천 시작해볼게요. 데마시아 기물들이 잡힌다. 초반에 칠 데마시아 럭스 캐리를 하면 된다. 소나 덱 같은 경우에는 이번 패치 소나 너프로 죽었기 때문에 소나 reroll 각은 안 봐주시는 게 좋고, 럭스를 쓰면서 뭐 리산드라 쌍carry를 쓴다든지 아니면 질리언이 나오면 질리언을 써주시면서 구 레벨을 가면 된다. 요들이 초반에 좀 잘 잡힌 경우에는 제일 좋은 게 지팡이를 최대한 모아주시고 베이가 캐리로 써주는 게 좋다. 증강체 같은 경우는 뭐 판도라 아이템 다 아시겠지만 뭐 입맛대로 고르는 부품이나 더 치명적인 모자 이런 증강을 먹고 베이가를 하는 방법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조합 아이템 모루 시작판 이런 판에도 베이가 각을 좀 적극적으로 봐주면은 엄청 좋다. 비에고 이성 시작할 때는 그림자군도 그냥 해주시면 되는데, 비에고 영증이 여전히 좋아가지고 나오면은 바로 클릭해주면 될 정도로 좋다. 근데 비에고 영증이 꼭 아니더라도 칼리스타 캐리로 쓰면 돼가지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, 공허로 시작하는 경우에는 공허는 좋은 게 아이템이 에이디가 나와도 상관없고 에이피가 나와도 다 쓸 수 있어서 바론까지 갈 수 있으면 일 등도 잘한다. 모듈 같은 경우에는 아드레날린만 아니면은 다 좋긴 해요. 그리고 키아나나 브라이어 이성 스타트일 경우에는 bruiser 아이템을 받고 벨베스, 암베사, 쌍캐리 덱을 써주면 되고, 아트록스도 이제 버프를 먹었다 보니까 해금을 할 수 있으면은 해서 쓰면 되는데, 굳이 막 억지로 피흡템을 두 개를 만들면 벨베스한테는 피흡템이 크게 필요가 없어서 템이 노는 경우가 많아서 아트 해금은 그냥 되면은 하는 느낌으로 가고, 다르킨 무기를 먹었을 때 활 같은 거 뽑으면은 자연스럽게 피흡이 늘어나니까 그럴 때 뭐 아트록스를 해금해서 쓰는 거는 괜찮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좋아요. 그리고 계속해서 짜잘짜잘하게 버프를 먹고 있어서 학살자 덱도 엄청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뭐 오리아나로 빌드업이 되는 경우에는 리세라핀 덱 지난 패치 때 많이 했죠. 근데 버그가 있었다고 하는데 여전히 좋은 덱이니까 각을 봐주면 좋고, 아이오니아 빌드업이 잡혔을 때는 오 아이오니아 유나라를 해주시면 되는데, 깨달음의 길이 제일 좋고 제가 생각할 때는 번영의 길은 초반에 좀 약해가지고 돈을 뜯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각이 잘 나오면은 번영의 길도 고점이 많이 높으니까, 그 뒤로는 영혼의 길, 초월의 길 뭐 이렇게 있는데, 검의 길일 때는 버프를 먹긴 했는데 여전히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다.
그리고 트페가 나오면 원래 하던 빌지워터 value deck 있죠. 그 각을 봐주시면 돼요. 근데 빌지워터는 사실 연승할 때 좋아가지고, 그리고 좀 특수한 경우는 이제 자헨영증 엄청 좋죠. 이번에 프리즘 자헨영증까지 나와가지고 더 좋아졌는데 데마시아 버전으로 써주시면 되고, 신짜오일 때 이제 적투를 주면은 신짜오 궁이 멈추지를 않아가지고 자인이 되면은 그때 인피 정손 거결이 삼신기니까 그걸로 좀 바꿔주면서 뭐 적투를 갈리오나 뭐 럭스나 아니면 다른 뭐 가렌 같은 탱커한테 넘겨주면서 템을 바꿔주면 베스트고, 럼블 영증 같은 경우도 이번에 좋아져가지고 요들 reroll로 가도 되고, 사실 럼블만 삼성 찍고 직스 뽑으러 가도 된다. 문제가 두 배의 증강을 먹었을 때는 말자 덱 있죠. 그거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타곤 문두도 괜찮아서 그쪽으로 각을 봐주셔도 괜찮다. 그 외에 이제 나오는 덱으로는 이시탈 바드 reroll 있죠. 아니면 업 이시탈. 근데 이시탈은 진짜 제일 좋은 덱인데 상황을 너무 타니까 제일 좋을 수도 있는데 퀘스트 한번 잘못 고르면 망하는 경우도 있어서 각이 나오면은 해야 되고, 자운 워익 같은 경우는 상징이 있으면 일 등도 되는 그런 덱이고, 그 외에는 아펠리롤 있고 아우솔도 한 번씩 할 수도 있고 멜 value deck도 있죠. 킨드세나 같은 경우에는 드레이븐으로 빌드업을 하다가 구 레벨을 가서 덱을 맞추는 거였는데 경험치바가 줄어들어서 이제 각이 나오면 할 수 있어졌고, 직스 라이즈도. 그리고 야스오 reroll 같은 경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은, 이거는 아이오니아가 뭐든지 상관이 없어요. 프리즘 티켓을 첫 증강으로 먹고 야스오 삼성을 좀 빨리 찍은 다음에 빨리 업을 밀어서 요네 삼성까지 찍으면은 이게 무슨 길이든 상관이 없이 요네 삼성으로 일 등이 돼가지고 그런 그림을 좋아한다. 이제 덱 소개로 좀 넘어가서 얘기를 해보자면, 데마시아 같은 경우는 갈리오를 무조건 해금을 해야 되니까 초반에 이제 데마시아 기물이 잡혔을 때 해주시는 게 좋고, 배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가렌을 벽에서 두 칸 정도 띄워놓고 럭스를 구석에 놔서 상대 탱커가 이렇게 걸어 내려오면은 럭스가 그걸 감아서 궁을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각으로 만들어주시면 좋고, 아이템 같은 경우는 총검이 하나 정도 있는 게 좋더라고요. 총검 하나 정도를 챙겨주고, 뭐 증강 같은 게 뭐 유리대포 이런 데미지 관련된 증강을 먹어줬을 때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든다. 이러고 뭐 구 레벨을 가면은 피들스틱이나 세나 같은 걸 딱 추가해주면서 value를 올려주면 되겠죠. 이제 시즌이 한참 지나가지고 다들 아시겠지만 프리즘 증강 중에서 이 용 감시단이라고 자르반 쉬바나 영 증강이 있는데 이것도 엄청 좋으니까 나왔을 때 먹고, 먹으면 이 가렌한테 들어가 있는 탱템을 자르반한테 넘기고 뭐 쉬바나한테 뭐 도장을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된다. 베이가는 사실 요들만 올리면 돼서 쉬운데, 베이가를 뽑았다는 가정하에 구 레벨에 가서 value를 좀 올리는 방법이, 원래는 룰루를 이렇게 쓰고 있단 말이에요. 이 조합에서 구요들을 쓰는데 직스가 해금이 되고 나면은 티모는 원거리 사격이니까 빼면 안 되고 룰루랑 뽀삐가 빠지면서 이게 스웨인으로 압축이 되고 에다가 쉬바나를 딱 넣으면서 전쟁기계를 켜주고 피즈한테 들어갈 템이 없으면 피즈를 빼면서 볼리베어가 딱 들어가면은 조합이 예쁘게 빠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value up을 해줄 수 있다는 거 정도만 알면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중요한 거는 베이가 해금각이 나오면 돈이 조금 한 십 원이 남더라도 그냥 업을 쳐가지고 베이가로 이기면서 가는 게 많이 좋아서 피관리도 잘 되고, 그래서 삼 다시 이에 만약에 데캡이 두 개가 있다 이러면은 그때 바로 칠 레벨을 가서 베이가를 해금하면서 사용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. 그 그군도 있죠. 그군 같은 경우에는 쓰레쉬가 나오면은 비에고를 빼주면서 이렇게 사 그림자 군도로 덱을 맞추고 써주시면 되는데, 만약에 세라핀 대신에 아지르가 일찍 나왔다 하면은 팔 레벨에 아지르를 사용해주면서 요리스도 빠질 수 있겠죠. 그럼 이 요리스 자리에 뭐 타릭을 써준다던가, 암베사 이성이 빨리 붙었다 하면은 피들스틱이 나와, 나왔더라도 뭐 삼 토벌자에서 나쁠 거 없잖아요. 근데 안 좋은 거는 멜을 쓰는 거는 좀 안 좋은 거 같고, 이성이 좀 빨리 붙는 기물한테 탱템을 넣어주고 사용을 하면 된다. 오른이 빨리 나오면 유물을 먹으면서 갈 수 있어서 좋고, 아지르가 나오면 뭐 슈리마 켜줄 수 있으니까 좋고, 만약에 사코 삼성각이 나온다, 칼리스타 삼성각이 나온다 그러면 그걸로 일 등 플랜을 봐주셔도 된다. 이제 학살자 같은 경우는 전령이 해금이 되면서 가는 게 제일 좋아가지고, 탱커는 뭐 오공이나 스웨인 전령 중에 이성 붙는 애한테 탱템을 주고 쓰면 되고, 템 우선순위가 이 탱템이 먼저가 아니라 암베사랑 벨베스한테 들어갈 이 삼신기들을 먼저 챙겨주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걔네들을 템을 챙겨주고 나서 탱템을 챙겨주는 게 좋고, 제일 좋은 거는 오른을 빨리 뽑아가지고 오른을 쓰면서 유물을 좀 받고, 아니면은 뭐 다르킨 증강에서 다르킨의 활이라던가를 뽑고 벨베스한테 템을 딱 주면서 이, 이 상황에서는 거학이 빠지겠죠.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된다. 이렇게 해서 뭐 구렉 가가지고 아트록스 이성 찍고 피들스틱 추가해주면서 value를 좀 올릴 수 있겠죠. 뭐 브라이어 갱플랭크 빠지면서 쉬바나가 들어가고 세나 같은 것도 그냥 써주면서 뭐 이런 식으로 또 value up이 가능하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리세라핀 덱 같은 경우는 저는 웬만하면은 초반에 사필트오버를 빨리 최대한 빨리 켜서 사필트오버 모듈이 가속관문이다 하면은 무조건 하고, 그게 아니면은 좀 후순위로 각을 보는 느낌인데, 그러니까 너프는 아닌데 너프를 조금 먹은 느낌이어서, 아무튼 뭐 초반에 오리아나로 좀 빌드업 하면서 데마시아 기물이 없으면 에이피 아이템을 박았을 때 할 수 있는 덱이 이 덱이어서 그래도 여전히 좋으니까 사필트오버가 가속 관문이고 이필트오버가 폭발 보호막이라든지 아니면 주문력 만화재생 올려주는 그 친구가 나왔을 때 각을 적극적으로 봐주면 좋다 정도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아이오니아 덱인데 유나라한테 거결이 엄청 좋아가지고 씨씨기 면역을 주다 보니까 스택을 다 쌓으면 크라켄보단 이제 거결을 많이 주는 걸로 바뀌었죠. 뭐 무슨 길일 때 하면 좋은지는 다 설명을 드렸다 보니까 웬만하면 그리고 배치가 유나라는 오른쪽에 있으면 좋다. 왜냐면 세트는 을로 운동하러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세트가 좀 유나라를 지켜주는 느낌이 있어서 오른쪽 배치가 웬만하면 좋은 편이고, 조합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짜도 되는데 만약에 오공이성이 좀 늦게 붙으면 팔 레벨에 뭐 타릭이성이 붙었다 이러면은 오공이랑 쉔을 가감하게 빼고 삼 아이오니아만 쓰면서 기타대 하나 써주고 세나를 쓴다던가 아니면은 뭐 빠른 타이밍에 피들스틱이 나왔다 하면은 피들스틱까지 뭐 넣어주면서 이런 식으로도 조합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걸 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지금 나오는 일 티어 덱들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, 제가 대회하고 게임만 열심히 한다고 유튜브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렸던 것 같은데 좀 신경 써가지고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